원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29절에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또 31절에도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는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이 있다. 구약을 뜻하고 우리에게는 구약과 신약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의 고민이었죠. 왜냐하면 죽음은 현실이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많은 흔적들에게 죽으면 흔적들에서 이제 죽으면 좋은 곳으로 가길 희망하는 그러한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인돌, 이제 사람이 죽으면 장사 지내는 방법을 통해서 이 죽은 자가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다. 동쪽으로 머리를 누인다든지 아니면 그 뭐 피라미드라든지 큰 장, 그 보면 그 안에 같이 음식물을 넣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그가 평소에 사용하던 그릇을 함께 넣어둔다든지 아니면 뭐 여비를 돈을 넣어둔다든지 아니면 큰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은 자기가 부리던 종을 살아있을 때 생매장시켜서 함께 이제 무덤에 넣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죽어서라도 좋은 곳으로 가라라고 그런 의미겠죠. 여러분, 과거에 그랬다면 지금 현재 그러면 그 궁금증은 해결되는가? 그렇지 않죠. 과학기술이 발전되고 또 뭐 AI 시대가 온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궁금증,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거기에 대한 정보, 뭐 과학자가 주는 말과 또 철학자가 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아니면 문학가가 어떤 죽음에 대한 의미를 어떤 문학 작품으로 말하고 있고, 또 심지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여러 간증들도 있고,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대해서 여전히 사람들은 좋은 곳으로 가기를 원한다. 거기서 편히 쉬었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확증을 어디서 하고 있는가? 바로 우리는, 우리 신앙은 바로 이 성경을 통하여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확증을 하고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죽음 이후에 대하여 가르치는 가장 큰 권위 있는 것은 성경뿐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가 결국은 구원에 관한 죽음 이후에 영생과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기 위하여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큰 권위의 말씀을 믿지 못하면, 우리가 성경에서 그 정보를 캐내지 못하면 어디서 그 정보를 캐내는가? 어제 말씀과 이어서 죽으면 그만이지 뭐 이렇게 대하는 사람이 있다면 죽어봐야 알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이미 죽음 이후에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성경을 믿지 못하면, 가장 큰 권위 이 역사 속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면 뭐 사람의 말 뭐 그거 들을 이유가 없는 거죠. 성경을 믿지 않은데 다른 사람의 말을 믿는가? 그럴 수 없죠. 27절 28절 계속해서 읽어볼까요? 27절 28절 시작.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 14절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큰 부자 19절로부터 시작되었죠. 한 부자가 있어서 한 부자가 있었고 또 20절에 거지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셨고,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갔고 나사로, 거지 나사로는 아버지 품에, 이 유대적 표현이죠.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옥에 있는 이 부자가 27절에 이런 요구를 하죠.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다. 그러니까 이 지옥에서 아직 살아있는 형제들을 생각해내고 그들이 28절 끝부분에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좀 가르쳐달라. 이제 죽어보니까 알았는 거죠. 이 부자가 죽어서 지옥에 가서 그 고통 속에서 물 한 방울이 그리워하는 그곳에서 형제 다섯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나사로를 <coughs> 천국에 있는 나사로를 보내어, 천국을 경험한 그 나사로를 보내어서 그들이 이곳에 오지 않도록 좀 가서 말 좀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옥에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좀 가르쳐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에 대한 뭐 입장 정리가 분명히 아닐 수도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도 그냥 이 신앙을 내세적인 그 죽음 이후보다도 그냥 이 땅에서 그냥 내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혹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명확하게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과 구원에 가고자 하는, 이루고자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직 그와 같은 명확한 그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죠. 그냥 이 땅에서 삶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기도 하고 죽어봐야 안다. 그런데 성경의 정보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가장 큰 핵심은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자가 지옥에 가서 우리 형제가 이곳으로 오지 않도록 누군가가 가서 조금 더 말해주면 않겠습니까? 특히 이 나사로를 보내어서 그 말 좀 해주면 안 됩니까? 그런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요? 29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모세와 선지자들, 유대적 표현입니다. 구약 성경을 뜻해요. 모세의 글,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의 말씀, 선지자 여러 많은 선지자들의 이사야, 예레미야, 또 있죠. <laughs> 여러 에스겔, 다니엘 같은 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다. 그러면 그들의 역할이 그러면 뭐겠어요? 모세와 선지자들, 저 구약 성경인데 그들의 기능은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지옥에 가지 않도록끔 하는 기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살아있을 때에 우리가 어떤 정보를 얻어야 되냐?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하여 내세에 대한 정보를 가져야 되는데 그것을 어디로부터 우리가 가져야 되는가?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을 통하여, 구약인데 그 모세와 선지자의 글이 누구를 증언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에 이르게 할 것임이라. 우리 입장에서는, 기독교 입장에서는 구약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게 된 거죠. 예수께서 우리를 이 유한함에서, 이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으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에 이른다라는 것을 우리는 마태, 마가, 누가 이 사복음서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사도행전과 서신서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뭐 죽으면 그만이지. 그냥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뭐 평안히 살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아니면 죽어봐야 알지. 50대 50이야. 반반이야. 죽어봐야 뭐 천국 있을 수도 있고 지옥 있을 수 있지 않냐. 지금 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걸 확정할 수 없어. 그게 두 번째 입장이고, 세 번째 입장은 우리가 바로 들고 있는 이 성경을 통하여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시는 핵심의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거죠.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에 이르는 길이 있다라고 끊임없이 모세의 글과 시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사복음서의 말씀과 사도행전과 서신서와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은 우리가 또다시 새벽 예배를 통하여 이 말씀을 근거로 전하고 있고, 또 매일 주일 예배와 우리 수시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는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닌 영생과 구원을 향하여 가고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그 정보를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30절 31절 시작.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야, 그런 사람 있잖아요. 인터넷 들어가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뭐 천국을 경험했니, 지옥을 경험했니, 그런 사람들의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뿐만 아니라 그런 여러 많은 죽음 이후에 대하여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막 이제 말하는 뭐 무당도 뭐 죽은 자를 불러내어서 막 접신해서 말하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현상들이. 그러면 사람들이 그 말을 듣느냐?
30절에 이 부자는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면 사람들은 회개하리라라고 그렇게 이제 하는 거죠. 우리도 심지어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죽은 자가 와서 막 예수님을 전하면 다 회개하고 믿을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예요. 이 권위의 문제 때문에 그래요. 사람의 권위로서 사람에게 말했을 때 사람은 잘 안 듣습니다. 여러분, 부모도 자식 말 잘 안 듣는데, 인간이 자식이 부모 말도 잘 안 듣는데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해서 말을 해도 그 사람이 회개하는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31절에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면, 권위죠. 모세와 선지자의 권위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의 권위, 여러분 뭐의 권위가 더 클까요? 모세와 선지자의 권위가 더 크다라는 거예요. 비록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자가 있다 할지라도, 야, 누구 집에 그 사람 거의 죽을 뻔했는데 죽은 가운데 코마 상태에 들어가서 막 천국을 경험하고 <coughs> 지옥을 경험하고 그 사람이 다시 깨어나서 막 이런 간증을 한대. 여러분, 그 사람 말 쉽게 믿겠습니까? 안 믿더라는 거예요. 죽었다가 다시 깨어나서 하는 여러 가지 많은 간증을 잘 믿지 않습니다. 꿈이었나, 아니면 뭐 환상이었나, 아니면 심지어 속이는 자, 뭐 거짓말하는 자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거죠. 요즘은 AI가 그러면 죽음의 문제에 대하여 우리에게 정보를 주는가? 그 AI가 우리를 해결해낼 수 있는가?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에 대하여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말씀이 바로 성경 말씀, 모세와 선지자의 글과 사복음서와 사도행전과 서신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습니다. 왜 성경이 우리에게 필요한가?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생과 구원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기능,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의 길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하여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이 땅을 살면서, 아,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구나. 내가 생로병사의 이 과정을 겪어 갈 수밖에 없는 유한한 인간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에 이르는 이 믿음의 길을 가야지. 이 길을 우리는 가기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은 어떻게 되는가라는 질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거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에 대한 질문일 수도 있고 우리 가족에 대한 질문일 수도 있고 또 이웃이나 여러 아는 사람, 야, 죽음은 어떻게 되냐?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하여 어떤 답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그 답을 어디서 얻었습니까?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음을 아시고 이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어디서 배워야 하는가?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사복음서와 또 사도행전과 서신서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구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생이 있고 구원함이 있고 또 천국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고, 주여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가 많음을 믿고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죠. 같이 고백합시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를